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국토 면적을 자랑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축산 농장을 설립하기에 최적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수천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 호화로운 젖소 농장이 있다는 사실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젖소 농장의 어떤 점이 다른 농장과 차별화되고 그토록 가치 있게 만드는 걸까요? 러시아에 위치한 사천삼백만 달러 규모의 젖소 농장을 직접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천삼백만 달러 규모의 러시아 낙농장을 조사해보세요. 낙농장의 가치에는 혁신적인 기계, 고가의 사료, 그리고 꼼꼼한 사육과정 등 여러 요소가 영향을 미칩니다. 축사는 단순하고 깨끗하지만 소들이 잘 자라려면 훌륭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러시아에서 가장 최첨단 농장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모든 기계와 장비가 최신 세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농장에는 최대 삼천팔백 마리의 젖소가 있으며 모든 젖소는 최상의 보살핌을 받고 있습니다. 고품질 우유와 맛있는 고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동물, 특히 젖소가 편안한 환경에서 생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농업 종사자, 사료 저장 시설, 분유 처리 시설 등 모든 낙농장의 필수 요소는 편의성입니다. 낙농장은 젖소만 번식시키는 것이 아니라 대체 사육동물인 송아지, 수소도 사육합니다. 이 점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질의 낙농장을 운영하려면 적절한 생활공간 분배가 필수적입니다. 가장 넓은 구역 중 하나는 성숙한 젖소를 위한 번식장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젖소들을 위한 급수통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송아지 사육 공간과 새끼를 낳을 어미소를 위한 모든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과는 별도로 가축 사료 가공구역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가축과 축사 폐기물을 처리합니다. 또한 농장에는 센서로 작동하는 소 마사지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분명 놀라실 겁니다. 소들이 자리를 잡으면 마사지기가 작동하여 소의 등을 긁어주어 진정시켜줍니다. 이렇게 현대적인 농장은 정말 흔치 않습니다. 수백만 달러 규모의 이 농장의 가치에 기여하는 여러 요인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젖소의 높은 가격입니다. 보시다시피 흰색과 노란색 반점이 있는 젖소는 매일 이십칠 리터의 우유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젖소와 달리 이 젖소는 세 배나 더 비싸며 젖소 한 마리당 약 천팔백 달러의 추정 가격이 책정됩니다. 대부분의 대규모 낙농장에는 우유 가공 공장이나 기타 현대식 가공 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젖소에서 추출한 우유는 저온 살균 과정을 거칩니다. 신선한 우유를 얻기 위해 캔에 담는 것 외에도 치즈나 버터를 얻기 위해 가공 과정을 거칩니다. 젖소는 종종 사일리지를 먹이는데 이는 젖소에게 더 많은 우유 생산을 위한 영양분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젖소가 생산하는 우유의 풍미를 향상시킵니다.
또한 겨울철에는 젖소가 항상 사료를 섭취할 수 있도록 건초를 보관합니다. 송아지들은 전문적인 관리를 받으며 별도의 마구간에 수용되고 다른 송아지들과 물통이나 사료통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송아지는 세균 감염에 취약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장소에서 돌보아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송아지들이 각자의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소들이 성숙하고 체력이 좋아지면 어미소처럼 다른 장소에 사육될 것입니다. 소 농장을 만드는 것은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쉬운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소 사육은 매우 흥미로운 사업입니다. 낙농장에서 일을 시작하는 것은 젊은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몇 마리의 가축을 키우는 것으로 시작하여 경험을 쌓고 결국 낙농장 전문가가 되는 것은 모두 가능한 선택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 러시아 농장의 규모와 화려함 외에도 가장 주목할 만한 점 중 하나는 전통적인 농업 방식에 기술을 접목한 방식입니다. 농부들은 사람의 관찰에만 의존하는 대신 우유 생산량부터 소 건강 지표까지 모든 것을 추적하는 첨단 모니터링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목줄에 내장된 센서는 활동량을 기록하고 질병 징후를 감지하며 심지어 수정 주기까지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여 신속한 수의학적 치료를 제공하고 전반적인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 농장은 단순한 농업을 넘어 상당한 경제적 투자를 상징합니다. 이 정도 규모의 시설은 지역 시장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더 광범위한 식량 안보 전략에도 기여합니다. 국내에서 대량의 우유와 유제품을 생산함으로써 이 농장은 수입 의존도를 줄이고 소비자 가격 안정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경제적 측면은 전략적 가치를 높여 단순한 농장을 넘어 국가 식량 공급망의 핵심 주체로 자리매김합니다. 또한 이 농장은 지역 사회를 지원하는 중요한 일터입니다. 농장 운영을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해 동물 취급자와 기계 기술자부터 수의사와 식품안전검사관까지 수십 명, 아니 수백 명에 달하는 직원이 필요합니다. 각 직원은 공정의 효율성, 윤리성, 그리고 수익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시설의 존재는 농촌 개발을 촉진하고 고용 기회를 제공하며 인근 도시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이 농장을 특별하게 만드는 또 다른 요소는 혁신의 중심지로서의 역할입니다. 러시아의 많은 대규모 농장, 특히 이 농장은 농업대학 및 연구기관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학생과 연구원들이 동물 행동, 사료 최적화, 지속가능한 농업기술을 연구하기 위해 이곳을 방문합니다. 이러한 지식 교환은 농업 성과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차세대 농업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더욱이 러시아에서 유제품의 문화적 중요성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진한 수프에 사용되는 전통 사워크림부터 다양한 종류의 치즈와 버터에 이르기까지 유제품은 러시아 요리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규모의 농장은 단순히 우유를 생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요리 전통을 보존하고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져 내려온 맛을 현대 가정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며 이 농장은 재생에너지 사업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넓은 부지를 활용하여 태양광 패널과 소분열을 활용한 바이오가스 플랜트를 운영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방안으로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농업산업 전반의 추세, 즉 높은 생산성을 유지하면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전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러시아의 모델이 성공한다면 농업 잠재력이 큰 다른 국가들에게 큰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처럼 고부가가치 농장과 관련된 명성을 강조할 가치가 있습니다. 러시아에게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낙농시설 중 하나를 소유한다는 것은 진보와 야망의 표현입니다. 이는 현대 과학과 방대한 천연자원을 결합하여 수익성이 높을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농업 발전을 상징하는 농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러시아의 역량을 보여줍니다. 스웨덴 시골 일부 지역의 농경지에 상당한 교란이 발생했습니다. 얼마 전 멧돼지 떼가 이 지역을 지나갔는데 들판이 갈기갈기 찢기고 나무가 흩어져 있으며 깊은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보면 멧돼지 떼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멧돼지 떼가 남긴 광범위한 피해로 미루어 보아 멧돼지 떼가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멧돼지 떼의 이동을 제한하고 추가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 철저한 점검 후 대열을 구성합니다. 이러한 활동에서는 모든 움직임이 정밀하게 이루어져야 하므로 정밀성과 규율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만남은 치밀하게 계획된 매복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쌍안경을 통해 한 관찰자가 나무 사이를 배회하며 숨을 곳을 찾는 멧돼지를 발견합니다. 정확한 사격으로 이미 존재했던 즉각적인 위험은 제거됩니다. 지형을 더 자세히 살펴보니 멧돼지 무리의 다른 흔적들이 나타나 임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순식간에 여러 마리의 동물들이 나타납니다. 신중하게 위치를 잡으면 여러 차례 정밀 타격이 가능해져 주변 지역 농업에 미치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도망칠 수 있다는 사실은 울창한 지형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대규모 집단을 처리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훈련, 협력, 그리고 경험은 모두 야생동물 관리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각 단계마다 그 중요성이 입증됩니다. 다른 곳에서는 또 다른 진영이 매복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빛이 희미하더라도 주의를 기울이면 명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야에 멧돼지가 나타나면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총을 쏘아 위협을 제거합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어려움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면 이 작업이 보여주는 끈기를 잘 보여줍니다. 다음날 아침부터 시골은 두꺼운 눈으로 뒤덮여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시야가 좋지 않고 기온이 극도로 낮음에도 불구하고 대원들은 여전히 활동의 흔적이 남아있는 근처 삼림지대로 향했습니다. 흰 배경에 다른 동물의 형체가 보였습니다. 정확한 명중으로 동물의 움직임이 멈추고 그 지역은 잠시 고요해졌습니다. 사냥 훈련을 받은 개들은 경로를 따라 더 나아가 새로운 신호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울음소리 덕분에 팀은 경계태세를 취하고 다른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그 후 확실한 조치가 취해지며 주변 환경을 안전한 상태로 되돌립니다. 모든 승리는 농경지를 보존하고 주변 지역 주민들이 직면한 위험을 줄이는 데 한 걸음 다가가는 것입니다. 작전이 끝나면 주변 환경은 이전의 평온한 상태로 돌아갑니다. 사냥팀, 농장주, 그리고 지방당국의 협력 덕분에 피해 규모는 줄어들고 균형은 회복되었습니다. 이러한 활동이 법규에 따라 수행되도록 하기 위해 허가된 장소에서 면밀한 관찰하에 시행되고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의 빠른 번식은 유럽 여러 지역에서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개체 수가 통제 없이 증가하도록 방치하면 농작물 피해를 입히고 생태계를 교란하며 농촌 지역 사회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규제 대상 사냥을 포함한 책임 있는 관리 방식은 농지를 보호하고 자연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조치로 부상했습니다. 이러한 동시적인 활동의 결과로 농촌 지역에는 일시적으로 평화와 안전이 회복되었고 이는 토지의 생계를 의존하는 사람들에게 안도감을 제공합니다. 숲에서 멧돼지를 수색할 때는 모든 행동이 긴장되고 신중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멧돼지는 종종 난데없이 나타나기 때문에 더 이상의 피해를 입히지 않도록 신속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목표가 나타나면 정확한 타이밍을 파악하여 명확하고 확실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숲의 다른 쪽, 더 깊은 곳에서 사냥개들은 냄새를 감지하고 거대한 동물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 마침내 포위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멧돼지는 강력한 힘과 갑작스러운 돌진 능력으로 악명 높기 때문에 마주치는 순간은 매우 위험합니다. 필요한 예방조치를 취하고 침착함을 유지하면 짧은 시간 안에 위험을 제거하여 사람과 소 모두를 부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혹독한 환경을 견뎌낼 수 있는 동물들을 관리하는 데 있어 경험, 규율, 그리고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팀들은 깊은 초목과 덤불을 헤치며 조심스럽게 탐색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매번 목격될 때마다 정확한 조치를 취하여 농업과 주변 환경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른 위치에서는 관측 지점과 전략적 위치를 모두 활용하여 무리를 성공적으로 포위합니다. 총격이 통제되면 동물들이 경작지에 도착하기 전에, 즉 지형을 가로질러 이동한 후에 포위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를 시행함으로써 통제되지 않은 채 방치될 경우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농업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의 존재는 바위투성이 언덕과 울창한 삼림지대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지속적인 어려움을 야기합니다. 농작물, 토양, 심지어 지역 동물군까지도 멧돼지의 파괴적인 행동으로 인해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치밀하게 계획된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강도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지역 사회를 보존하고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더 큰 노력의 일환입니다. 또 다른 조율된 임무가 새벽부터 시작됩니다. 멧돼지 활동이 확실하게 보고된 지역에서는 팀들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위치를 정한 후 멀리 있는 언덕에서 처음 목격되었습니다. 멧돼지는 정확한 스트로크로 멈춰서는데 이는 추가 부상을 방지합니다. 덤불 사이를 누비는 멧돼지의 움직임은 다른 위치에서 쌍안경으로 볼 수 있습니다. 타이밍과 정확성을 활용하면 멧돼지가 주변 농지로 탈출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준비와 협력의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 조율된 전략이 개발되었습니다. 멧돼지 떼가 숲의 울창한 덤불 속에 숨어있는 또 다른 장소가 있습니다. 멧돼지 떼가 겁을 먹자 즉시 떼를 지어 몰려듭니다. 대부분은 숲 깊숙한 곳으로 도망치지만 일부는 미리 준비된 위치로 곧장 달려갑니다. 당장 닥친 위협은 신속한 대응으로 무력화되고 다른 위협은 빽빽한 덤불 속으로 사라집니다. 숲 가장자리를 따라 더 내려가면서 다른 움직임들이 관찰됩니다. 경계에 배치된 사수들이 동물들을 가로막고 농업 목적으로 활용되는 지역으로 동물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 과정의 각 단계는 협력, 소통, 그리고 인내가 문제 해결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땅이 비교적 평온한 상태를 되찾으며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피해를 입은 지역 사회에 제공되는 긴급 지원은 팀, 농부, 그리고 지방당국의 협력의 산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생 멧돼지 개체군의 빠른 번식과 다양한 서식지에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으로 인해 어려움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특정 지역, 특히 가파른 지형과 습지가 특징인 지역에서는 작업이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진흙, 빽빽한 초목, 그리고 동물들의 예상치 못한 움직임 때문에 미국 루이지애나주의 광활한 습지와 같은 특정 지역은 극복하기 매우 어려운 난관을 안겨줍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야생동물 관리의 어려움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에 이르며 개인의 사전 계획과 뛰어난 회복력이 모두 필요합니다. 인간 활동과 야생동물 간의 균형 유지는 이러한 절차를 통해 달성됩니다. 이러한 노력은 농업과 가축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환경의 전반적인 안정에도 기여합니다. 습지대의 멧돼지 개체수는 에어보트와 같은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관리되는데 이러한 장비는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멧돼지 관리팀은 이러한 에어보트의 도움을 받아 얕은 물과 울창한 숲을 쉽게 헤쳐나갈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멧돼지 무리가 자주 은신처를 찾는 먼 곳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절차를 시작하기 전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반밀폐형 우리를 만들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도구로는 미끼, 튼튼한 덤망, 나무나 금속으로 만든 말뚝 등이 있습니다.
멧돼지가 이러한 덫 안으로 들어오도록 먹이를 덫 곳곳에 뿌립니다. 동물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면 이 장치가 작동하여 그물이 제자리에 고정되어 동물이 안전하게 갇혀 탈출할 수 없도록 합니다. 위치를 파악한 후 대원들은 침묵을 유지하고 동물들이 동요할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철수합니다. 보통 일십이 마리 이상으로 구성된 무리 전체가 몇 시간 동안 기다리다가 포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농부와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은 이러한 필수적인 포획을 통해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습지에서는 덫을 놓는 것 외에도 사냥 기술이 활용됩니다. 멧돼지가 나뭇잎이나 진흙탕을 지나 이동하는 것이 관찰될 경우 훈련된 대원들이 신속히 대응하고 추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정확한 조치를 취합니다. 멧돼지가 성공적으로 사냥될 때마다 농작물, 토양, 심지어 가축구역까지 휩쓸고 지나갈 수 있는 멧돼지의 수는 감소합니다. 늪지대는 추적에 있어 나름의 어려움을 안겨줍니다. 빽빽한 식물, 부드러운 흙, 좁은 수로는 이동 속도를 늦추고 움직임을 숨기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멧돼지 무리는 끈질긴 결의 덕분에 다른 멧돼지를 만날 때까지 흔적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멧돼지는 먹이를 찾는 데 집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에 있을지도 모르는 위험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위치를 파악한 후에는 정확한 위치 추적을 통해 깔끔하고 확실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야생 멧돼지의 활동이 활발해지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늦은 시간은 멧돼지들이 서늘한 기온과 어두운 빛으로 인해 더욱 공격적으로 먹이를 찾아다니기 때문에 방제 작업에서 가장 강도 높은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늦은 시간이 가장 강도 높은 단계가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작업반은 다른 동물들이 인근 시골 지역으로 도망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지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업을 계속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각 작업은 참여하는 사람들의 전문성과 끈기뿐만 아니라 야생동물 관리 조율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야생 멧돼지 개체수는 여러 지역에서 빠르게 번식하는 경우가 많으며 지속적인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서식지를 장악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습지에서의 관리는 쉽지 않지만 인간의 필요와 야생동물의 필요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제 관점에서 멧돼지 관리 문제는 생태학, 농업, 그리고 공공안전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문제입니다. 저는 야생동물과 멧돼지가 자연 생태계에서 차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존중하지만 멧돼지의 급속한 개체수 증가와 파괴적인 행동은 식량 안보와 농촌 경제에 실질적인 위협을 초래합니다. 단순히 농작물을 보호하는 문제가 아니라 인간과 야생동물이 서로의 생계를 해치지 않고 공존할 수 있는 균형을 유지하는 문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장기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 조율된 사냥, 덫 설치, 개체군 모니터링을 포함한 규제된 통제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살처분이 아니라 생태계 관리의 도구입니다. 개입 없이는 개체군 과잉으로 인해 토양 침식, 작물 파괴, 심지어 차량 충돌 증가와 질병 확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개체군 조절은 단순히 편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환경 관리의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러한 조치들이 정밀성, 투명성, 그리고 동물 복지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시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생태계 다양성을 해칠 수 있는 과도한 사냥을 방지하기 위해 정확한 개체수 데이터를 활용하는 과학 기반 관리 전략이 매우 중요합니다. 드론, 동작 감지, 카메라, 지피에스 추적과 같은 기술을 확장하여 모니터링의 효율성을 높이고 침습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저는 공교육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농부, 지방 당국, 그리고 사냥꾼들은 농장 주변 멧돼지 활동을 억제하는 울타리 개선, 서식지 개선, 그리고 윤작과 같은 예방을 위한 모범 사례에 대한 지식을 공유해야 합니다. 정부는 또한 면역 피임과 같은 비살상적 방제 방법에 대한 연구에 대한 인센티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살상적 조치에만 의존하지 않고 개체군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야생 멧돼지 관리를 일회성 활동이 아닌 지속적인 책임으로 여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목표는 박멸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즉, 농촌 지역 사회가 안전하고 생산적으로 유지되도록 보장하는 동시에 야생 멧돼지가 생태적 역할을 계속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농부, 사냥꾼, 과학자, 그리고 정책 입안자들 간의 체계적이고 협력적인 접근 방식이 앞으로 나아갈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